그 시간 많이 남았다고 말하는 거야? 오, 오, 이게 떨어뜨렸어요.
누구를?
저요. 기차가 있는데.
여기는 없는데야.
으아. 어디야? 빨리 기차를 놓치면 안 돼. 그리고
타고 올라가? 뭐야?
하.
수레 같은 것도 없지. 쟤를 수레로 태워갖고 그런 것도 아니고. 저거.
아, 이거구만. 데려가라. 그래. 이놈을 그냥 끌고 가버려. 질풍. 죽어라.
잘 가라, 공룡아. 이제 옮겨야 되네. 자, 가라, 너는. 너 깔려 죽는다, 조심. <laughs>
<laughs> 여기 딱 썼네. 날 감히 떨어뜨려. 응? 그 소리. 어. 어. 아! <laughs> 이게 뭐야? 와, 기록하는 게 없어.
어? 그렇지. 난 봐도 모르겠네. <laughs>
저도 봐도 모르겠어요. 뭔가 또 로딩했어. 튀어나오지 마. 확 그냥. 확 그냥. 됐어. 응? 어? 마미 롱레그가 못 들어가게 막았어요.
그냥 갖다 대면 되나?
Whoa, you did fantastic! Who gave you permission to be this smart?
나 이제 기차 타고 간다?
Mommy is super proud.
계속 걸리지. 오? 뭐예요? 하, 더 싫어 보여요. 막힌다 저거. 막힌다 아빠. 아이씨.
엄마 온다, 엄마. 아이가.
양 엄마 오지 마요.
Welcome to Whack-A-Wuggy.
웨커 워기.
This advanced Wuggy toy could appear out of any one of
어?
두더지 잡기 하는 거야?
these holes.
어? 허기워기 잡기 하는 거야?
If one comes out, hit it with your grab pack.
못 잡으면 허기워기가 잡아먹나?
That's all.
재밌는
오,
Good luck.
허기워기 잡기.
블럭이야.
<gasps> 저렇게 많은 데서, 어? 소리 잘 들어야 되나 보다.
연습 중.
아야.
뭔데? 게임 저리 가. 저리 가. <laughs> 내가 왜 이런 곳에서 이러고 있을까? 두 번째 플랜이라고? 두 번째 깨기라고? 뭐 또 즐거워야 돼. 뭔데?
소리를 잘 들어봐. 재밌는 두더지 아니고 어기어기 잡기. 저리 가! 내 눈은 허시워기보다 느리다. <laughs>
어디 어디에요?
아, 허기워기보다 느리다. 못 따라가겠어. 네 손은 허기워기보다 빠르다. 오오오오. 저리 가, 저리 가. 오지마, 이것들아.
오! 와, 끝났어! 와, 어떻게 이겼지? 이놈 원어민이라서 모르겠어요. 원어민이랑 대화 불가해요, 전. 다 부숴놨어. 그러면 안 돼. 아유, 저거 어떻게 올라가라는.
아, 타잔이 되어서.
그래, 저거구만. 아야, 아야, 아야.
<laughs> 아니, 생긴 건 귀엽잖아. 근데 왜 목소리 그래?
너 목소리 이상해. 그래. 저리 가버려. 이리 와봐. 저리 가. 제가 좋은 여행. 응?
어.
응? 응?
허기워기가 왜 와? 어쩌라고? 아니네.
키시미시. 안녕.
문 열어줘.
안녕.
그걸 열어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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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열어주는 게 아니고, 어? 우리 잡아먹으러 온 거야? 아닌데? 뭐야, 도와주는 거야. 도대체 뭐야?
응?
무서웠어.
이야, 엄청 빠르다, 애들. 우리 저 문 다 열어갖고 저거 수레 타고 가야 되나?
아, 다시 해야 돼. 어? 아, 이렇게 하면 돼. 아닌가? 어떻게 하는지 보는 게 아니네. 이거 뭐야? 꼴빵이 생겨가지고.
Mind if I film this?
Oh, not at all, sir.
That's what I like to hear.
목소리 왜 저래?
So, Marcus, what happened?
You see, I was heading home.
이게 뭐지? 그래서
이제 우리 기차 타고 가는 거야?
밀어 뜯는 게 아니네.
타는 게 아니고 <laughs> 저거 끌고 가서 밀어 떨어뜨려야 되는 거야?
<laughs>
타는 건 줄 알았잖아.
뭔 소리야? 응.
잘 가.
<laughs> 안 가잖아요.
잘 가, 베리. 잘 가라, 아빠.
벨이에요? 빨이에요?
베리.
오! <laughs> 다 죽어버렸네 그냥. You can die later. 아직 죽긴 늦었어. 일어나. 뭐지? 꿈을 꿨나봐요.
재밌는 장면.
꿈을 꿨나봐요. 분명히 떨어지는 꿈이었는데 여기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너 먼저 가봐.
뭐야?
응, 너 먼저 가. 안전해. 말 좀 해줘. 안전해. 말을 안 해줘. 아야.
네? Status.
그만해. 우리 다 이러다 죽어. 어?
근데
지렁이 인형이야?
오,
아유, 너 생긴 것만큼 목소리도 이상하다.
뭔데? 아, 에이씨. 가자.
된 거야? 뭐가 된 거야?
뭔 소리야?
<laughs> 지금 뭐? 문은 원래
여러 발이 움직이는 소리가 들려. 발 여러 개가 움직이는 소리가 들려.
아줌마 왔나 보지.
지렁인가 봐요.
Welcome to Statues.
으흠.
This advanced obstacle course is designed to test your physical endurance and strength.
아, 근데 허기워기 그거 한 번 안 죽어봤네. 죽어봐야 되는데 아까 전에.
The rules are simple. The lights will turn off.
오, 맛있네.
You can move through the obstacle course at this time.
불이 꺼지면 움직여라.
However, when the lights turn on, you can look around but cannot move.
불 켜졌을 때 움직이면 안 된다.
You may move again once the lights turn back off. The lovable PJ Pug-a-Pillar will follow you.
불 켜졌을 때 움직이면 저놈이 나온대요.
If PJ reaches you, your test is over.
어! 어!
That's all. Good luck.
아니, 뭐, 못생겼어. 너 면상 치워. 이게 이 써내 문도 아니고 이게 뭔 <laughs> 장이야? 어?
오, 왜 이리 빨라요?
준이 너 일부러 그랬지?
네.
어?
근데 왜 이리 빨라요?
엄청 길어.
그거.
우리는 써내 문이 되었다. 거기 놀이방에 갔어. <laughs>
선생님들로.
뭐야? 이것도 움직이는 건데 이거 왜 안 죽어? 어?
죽을 뻔했어.
어. 쟤 왜 오는데 계속? 쟤 불 꺼지면 안 움직여야지. 왜 오는데?
너무 무서워요. 살려줘요. 진짜 마비 올 것 같아.
오지 마! 안 돼! 점점 다가오고 있잖아.
죽으면 나 게임 끌 거야. 여기서 뭐야?
이제 끝난 게 아니야? 뭐 스위치 켜야 돼?
다리 왜 이리 떨려 나? 아 그래 이거다. 와, 나 다리 왜 이리 떨려. 계속 계속 오는 거야?
저기. 아니!
있는 거예요?
끝났어.
Come back to me. 나한테 다시 돌아와.
야, 아줌마 썩났어.
저 한번 오는 거 볼까요? Where are you?
어디냐고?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 설명은 못 해주겠어요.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 설명 못 해주겠어요.
제 밑에 거 먼저 맞춰놓고, 그치?
네.
그래, 이제 빨간 거를 맞춰.
오.
놀래라, 못 떨어지노.
아니, 이런 망게임이 다 있나?
나가. 그래. 너 와봐. 으씨. 와봐. 이리 와. 넌 내 거야. 오, 이런 거 자세히 볼 수 있네. 내가 왜 이런 짓을 하고 있지? 스킨하지 마. 빨리 열어. 되게 뭔가 빵빵하게 여기 컴퓨터가 들어있으면 정말 좋겠다.
아니야, 거긴 시체가 들어있어, 준이.
그런 잔인한
저거 아까 시체가 부패되고 터질라 그러는 거야.
근데
비디오 테이프?
저기 있었네. 비디오 테이프가 은신술하고 있었어요. 저걸 하나 못 찾아서. 응.
The following is a pre-recorded announcement to address the many.
야, 옵니다.
나오면 공급 주고 나오면 열리나?
오이, 그런 거 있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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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명히 열렸다.
누른다.
열렸다.
어이씨.
왜?
떨어졌어요.
왜?
갑자기 부서져가지고. 어그로 쩌네.
그럼 여기 가는 길이야?
오!
I asked you to play fair, and you cheated! I hate cheaters!
뭐?
We're going to play one last game!
왜? 너 근데 왜 아무것도 안 해? 오, last 게임, 뭐 마지막 게임 뭔데?
And seek! 10, 9, 8, 7, 6, 5, 4, 3, 2.